시작할까요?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해선 노무사고, 여러분 이제 8회이죠? 8회 동안 이제 여러분하고 같이 인사관리 진행할 예정이에요. 오늘 첫 시험인데 잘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그쵸? 어제 노노행 날이었잖아요. 노노행 날. 그래가지고 늦게 끝났더라고요. 꽤. 그래서 아침에 깜짝 놀랐어요. 너무 없어가지고. 그래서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오늘 지각이 이렇게 결석이 이렇게 심한 건가? 막 이러면서 깜짝 놀랐는데, 얼추 이유를 알아보니까 어제 늦게 끝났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 좀 많이 힘드셨겠구나 해서 좀 이해를 하게 됐어요. 첫날이다 보니까는 오늘은 좀 제껴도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웬만하면 시험은 안 빠지고 다 보는 거를 조금 권해요. 그리고 우리 잠깐 강의 계획서 같이 볼게요. 보면서 조금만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은 저희가 총 8회 진행이 돼요. 그리고 5월 18일 날에 제가 일단은 보강을 미리 박아놓고 시작을 했는데 일단 저희가 연습 문제집을 하나하나 좀 풀이를 하다 보니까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사전에 보강을 아예 잡아놓고 들어갔었어요. 그런데 주말반 지금 진행된 걸 보니까 보강 안 해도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처음에는 제가 보강으로 좀 겁을 드렸는데 실제로 진행을 해보니 보강은 안 해도 될 것 같다라는 판단입니다. 그래서 5월 18일 보강은 수정할게요. 이날 아마 보강 안 할 것 같고 원래 일정대로 정규 일정대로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그죠? 요거 하나 참고로 봐주시고요. 저희가 9시 시작해가지고 총 75점짜리 모의고사를 풀어요. 그래서 75분 동안 모의고사 보시고 10분 쉬고 바로 이제 문제풀이 강평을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조금 10분 우리 지키도록 해요. 여러분 좀 힘드셔서 그런지 좀 오래 쉬다 오시더라고요. 문제 어려운 날은 더 밖에서 안 들어와요. 그래서 제가 <laughs> 늘 수업 시간에 이제 시작할 때마다 대체 왜 나가면 안 들어오는 거냐고 왜 좀 돌아오라고 이렇게 많이 말을 하는데 웬만하면 우리 10분 조금 맞춰가지고 딱 시작해요. 다음에 교재 보시면은 교재는 뭐 일단은 저희가 그 주요 교재로는 실전 연습 문제집이에요. 저희가 이제 자료로 나가게 되는데 우리가 휴일이 조금 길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아마 오늘 배포가 안 됐는데 제가 여러분 상공 파일을 맞춰드렸어요. 그래서 되게 좋아요. 질도 되게 좋고 한데 그 구멍의 간격이 그러니까 이렇게 상공 파일이 있으면은 이렇게 해서 링이 이렇게 세 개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 구멍 간격이 표준 간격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인쇄소에다가 자료를 따로 맡겨가지고 인쇄소에서 구멍을 뚫어서 아예 줘요. 근데 이번엔 인쇄소도 문 닫고 그다음에 파일 해주시는 분도 오늘 배송을 해주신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나가서 개별적으로 좀 뚫을 거를 부탁을 좀 드리지만 내일 나가는 자료부터는 다 구멍이 뚫려서 나갈 거예요. 그리고 파일 배포가 내일 될 거니까 아마 오늘 온다고 하는데 그냥 내일 아침에 받아가시는 게 좀 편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파일 받으셔서 그 상공 파일에 차곡차곡 껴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예 그냥 제본을 해서 드릴 수도 있지만 제본을 안 해서 드리는 이유는 연습 문제집만 보고 들어오기 때문에 <laughs> 제가 연습 문제집은 일단 복습형으로 드리는 걸로 했어요. 웬만하면 혼자 정리했던 거 수험서나 아니면 서브노트로 전체 범위를 정리를 혼자 해보고 들어와서 시험을 치는 연습을 해야지, 그냥 모범 답안 그대로 달달 외우고 들어와서 그 실전 문제집 문제 똑같이 답안지 쓰는 거는 저는 솔직히 말하면 그렇게 큰 학습 효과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조금 그거 하나 말씀드리니까 상공 파일에다가 그냥 탁탁탁 껴놓으세요. 아셨죠? 이렇게 해서 하나 가시고, 상공 파일 그거 꽤 비싼 거예요. 좋아요. 퀄리티가 아주 좋아서 주말반 학생들이 꽤 좋은데요? 막 이러더라고요. 꽤 이거 퀄리티 있는데? 막 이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그러니까는 네, 받아가시면 돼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여러분 갖고 있는 수험서로 보시는데, 저랑 계속 수업하셨던 분들은 아마 이제 인사를 잘하자 그걸로 하시면 되고, 뭐 다른 선생님 듣다 오셨던 분들도 상관없어요. 자기가 보던 수험서로 계속 예습해서 시험 보고 복습할 때 연습 문제집 내용을 자기 책에다가 추가 정리해서 단권화만 잘 시켜놓으면 돼요. 아셨죠? 그러니까 상관없고, 그다음 기타 추가 자료라고 해서 자료는 최고 답안 나가고, 그쵸? 그 다음에 여러분이 이제 시험 본 문제별로 목차하고 핵심 문장 정리해놓고 배점 어떻게 나갔는지 정리하는 그 배점 자료 나갈 거예요. 그 자료 이제 중간중간에 어떤 내용이 여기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는 어떤 게 들어가야 됩니다. 라는 내용까지 하나로 쭉, 한마디로 채점평이죠. 채점평 나갈 거예요. 최고 답안 나가고 채점평 나가고, 그다음 두 번째로는 한 페이지 넘어가시면 첨삭지라는 게 여러분 답안지에 조금 끼워져서 나갈 거예요. 1기 때 저랑 같이 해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어떤 형태인지. 그래서 서론, 본론, 그리고 결론 쪽에 어떤 내용이 들어가야 되는지 가볍게 조금 이렇게 언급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총평하고 답안에 계속 반영해도 좋을 장점, 그리고 개선점, 이렇게 세 가지가 개별적으로 아마 작성이 돼서 나갈 거예요. 됐나요? 자, 이렇게 해서 답안지까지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 진도 잠깐만 확인할게요. 3쪽 가시면 저희가 모의고사 수업 진도인데, 오늘은 이제 직무관리까지 예습을 해오셔서 시험을 보셨어야 됐고, 그다음 내일은 이제 확보, 이제 3회차는 평가 이렇게 나가죠. 근데 4회차 강의 한번 보세요. 4회차 강의는 중간 범위 모의고사다라고 해서 처음부터 3회차까지 다시 한번 크게 정리하고 시험 보는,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마무리를 할 거예요. 그 다음에 5, 6, 7회도 그대로 이제 기능 활동별로 진도 나가고, 8회차 때 이제 다시 한번 중간 범위 모의고사라고 해서 5회부터 7회까지의 범위 한 번 더 보고서 이제 시험 보는, 이렇게 해가지고 정리를 좀 했고요. 4회차하고 8회차 중간 범위 모의고사가 끝나고 나면 이제 다 개별적으로 답안 면담 있어요. 그러니까는 이때 제가 한번 표를 붙일 거예요. 일정표 붙이면은 거기에 맞는 시간대에 원하시는 분은 신청하셔가지고 개별적으로 답안 면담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럼 이때는 1회부터 3회 때까지 봤던 답안지를 싹 가지고 오시면 돼요.
됐죠? 그리고 아마 저희가 당일날 채점해서 다음날에 바로 답안지가 나오는 이렇게 될 거기 때문에 아마 4회차 답안지까지 가지고 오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답안지 4개 갖고 와서 저랑 면담하셔서 나머지 모의고사는 이렇게 공부해서 이렇게 시험 보자. 이렇게 이야기가 끝나면 5회차부터 다시 그거 적용해서 답안지 한번 작성하시고 5회차부터 8회차까지 답안지 한번 싹 걷어서 다시 한번 면담해서 마무리하시면 돼요. 이 길을. 됐나요? 이렇게 갈 거예요. 그리고 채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주말반 채점이랑 이런 거를 동시에 하기 때문에 조금 너무 많아요, 답안지가. 지금 우리는 이렇게 보면 뭐 얼마 안 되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한 50명 정도 지금 되는, 얼추 50명 정도 지금 되는 걸로 보이는데 저희 주말반은 꽤 많아요. 100명이 넘어가서, 물론 답안지를 요즘에 많이 안 냅니다. 1차 시기가 와서. 자, 그렇긴 한데 너무 부수가 많아서 평일반은 제가 조금, 채점자에게 도움을 좀 받기로 했어요. 그래서 그 채점자분이 일단은 제 배점표 주고 여기에 이거 들어갔는지 확인해야 되고 요거 봐야 된다 이런 형태로 가이드라인을 굉장히 철저하게 주고 들어가기 때문에 아마 크게 뭐 대충 채점해주고 그러지는 않게 방지는 조금 해놨어요. 그렇게 갈 거고, 그다음 두 번째로 성적표는요, 주말반 성적이랑 같이 통합해서 나갈 거예요. 됐어요? 주말반 성적이랑 같이 통합해서 나가니까 전체 그럼 한 모집단이 꽤 되죠. 모집단이 한 100, 기본 100으로 두고 본다고 했을 때 내가 100명 중에 몇 등 하는지 이거 꼭 보시고, 그 다음에 저희는 표준 점수제로 돌려서 점수가 나가요. 됐어요? 그러니까 원점으로 보지 마시고 내가 표점으로 돌렸을 때 지금 이 회차의 시험이 몇 점 받았는지 표준 점수제로 확인하세요. 원점으로 보면 여러분 충격받아요. 왜냐면 저희는 만점이 지금 75점으로 모의고사를 받지만 75점 만점으로 배점을 제가 드리지 않아요. 됐죠? 50점 만점, 그러니까 50점짜리 시험이다라고 하면 만점을 한 40점 정도로 두고 아니면 40점보다 더 적게 만점을 두고서 채점을 하기 때문에 원점으로 보면 굉장히 점수가 낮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표점으로 돌렸을 때 몇 점으로 바뀌었는지 표점제로 보시고 그다음 등수 확인하시고 이렇게 가시면 되고, 아, 이거 주말반은 뭐 어떻게 지금 뭐 등수가 나간다는 거야? 궁금하시면 저 뒤에 벽을 보시면 돼요. 그렇죠? 저 뒤에 벽을 보시면 쭉 이름 나와 있고 책을 보고 썼는지 안 보고 썼는지까지 체크를 다 해가지고 등수하고 표점 전환시켜서 붙여놓으니까 주말반이랑 통합시켜서 자기의 위치를 파악하기 바랍니다. 됐나요? 그리고 오늘은 제가 들어와서 그냥 책 덮고 쓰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내일부터는 답안지에다가 이름 꼭 쓰셔야 되고 닉네임 쓰지 마세요. 닉네임 뭐하러 써요? 그런 거. 그죠? 날 드러내고 싶지 않아요. 근데 내 이름 썼다고 해서 내 얼굴을 안다라는 보장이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괜찮아요. 이름 편하게 쓰시고 수험번호 좀 정확하게 쓰시고 그다음 세 번째 책을 보고 썼다라고 하면 맨 앞장에 책 참조라고 꼭 써주세요. 아셨죠? 책을 참조한 답안지는 제가 최고 답안으로 안 뽑아요. 아무리 1등을 한다 하더라도. 그러니까는 그거는 꼭 표시를 해주셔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됐죠? 이렇게 해서 좀 말씀드렸고 우리 오늘 또 수업 나가보도록 해요.
자, 일단 실전 문제집은 보시는 것처럼 각 챕터별로 기출문제하고 그 다음에 어떠한 연습 문제가 뒤에 담겨져 있는지 쭉 리스트로 일단 만들어 놨죠. 그쵸? 근데 여기에서 일단은 밑줄로 쫙 그어놓은 건 뭐냐? 모범 답안이 있음 표시예요. 이건 제가 모범 답안으로 만들어서 뒤에 연습 문제집으로 다 넣은 답안이다 라는 뜻이고, 밑줄로 안 그은 아이들은 뭐냐? 얘네들은 제가 모범 답안 만들어 놓지 않았지만 여러분이 공부하실 때 반드시 염두를 좀 해둬라. 기출이 될 것을. 됐어요? 그런 뜻으로 해놓은 거고요. 3기 때 모의고사를 저희가 100점 만점으로 실전처럼 볼 건데, 세 문제 중에서 한 문제 정도는 제가 모범 답안을 만들어드리지 않은 문제에서 나가거나 아니면 브리타 문제를 꼭 하나씩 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거 보시면서 사전 대비는 꼭 해놓으세요. 아셨죠? 그리고 조금 구조화 시켜놓고, 선생님 저는 꼭 시험 다가오면 그래요. 뭐가 더 많이 나오고 뭐가 더 적게 나오는지 알려달라고. 그렇죠? 1차도 그렇고 2차도 그렇고. 꼭 그래요. 꼭. 왜 그 시험을 꼭 앞두고 그렇게 몰아서 공부를 막 하니까 막 이거는 빼고 가고 이거는 보고 가고 막 이런 식으로 갈 수밖에 없게 되는 것 같아요. 그거 제가 다 해드리고 싶긴 한데, 제가 점쟁이가 아닌 이상, 신기가 있지 않는 이상 정확하게 맞출 수는 없어요. 그렇죠? 게다가 인사관리나 뭐 이런 경영 학과목들은 문제가 무한대로 나와요. 됐어요? 확보라는 테마가 있다 하더라도 확보라는 테마에서 만들 수 있는 문제가 무한대로 나온다고요. 됐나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문제를 제가 찍어서 이거 나온다, 이렇게 문제 나온다라고 말씀드리면 저 사기꾼이에요. 그쵸? 저 사기꾼이에요, 진짜. 그건 완전 사기죠. 그럼 어떻게 알아, 강사 따위가. 그쵸? 몰라요. 출제위원밖에 모르는 거예요. 그쵸? 그렇다고 해서 제가 출제위원하고 뭐 검은 뒷거래를 해요? <laughs> 그럼 안 되죠. 그쵸? 그럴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정확하게 이 문제가 나올 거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지 않아요. 그러면 그렇다고 해서 여기 A급이다, B급이다, C급이다 등급 정해주지 않아요. 왜냐하면 C급에서 문제 나오면 그게 A급 역할을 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얘기는 안 하지만 이게 전통적인 A급이었다 이 정도는 알려줘요. 됐죠? 그런데 그럼 이제 말하고 싶은 게 뭐냐? 그럼 선생님 뭐 어떻게 하라는 거죠? 이렇게 기출문제 알려주고 연습문제 대조시켜서 분석을 해준 거잖아요. 각 영역별로. 그러면 자체적으로 좀 판단을 할 수 있도록까지 만들어준다고요. 됐어요? 그럼 막판에 자기가 정리를 할 때, 아, 나 너무 시간이 없다. 그러면 이거 구조표 놓고, 아, 선생님이 그때 여기서는 이게 몇 회 출제가 됐었고, 그래서 여기는 중요한 테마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지? 그러면 아, 여기를 좀 더 봐야지. 이런 자체 판단은 좀 혼자 해야 될 거예요. 아셨죠? 모든 거를 막 다 해가지고 이거 봐, 요거 봐, 요거 봐 이렇게 해줄 수는 없어요. 아셨죠? 그건 아예 제가 그냥 아예 이야기하고 시작할게요. 됐죠? 그래서 저한테 찍어주세요라는 사람들이 그래서 많이 없어졌는데 찍어봤자 아무 의미 없어요. 됐죠? 찍어줘서 지금부터 찍어주는 것만 공부하는 거는 아무 의미 없어요. 제가 정말 원하시면은 중요한 테마는 3기 때나 이렇게 해서 해줄 거긴 하지만 지금부터 찍어서 보기 시작하면은 나 그냥 뭐 한다? 리스크 안고 가겠다요. 브리타 나오면 그냥 글짓기 하겠다예요. 그러시는 분들은 찍어서 보세요. 아셨죠? 근데 제가 말씀드리지만 인사관리는 세 문제가 나오죠. 그쵸? 50점 나오고 25점짜리 두 개가 나와요.
그쵸? 그럼 셋 중에 하나 정도는 내가 제대로 준비 안 한 문제가 나올 수 있어요. 셋 중에 하나 정도는. 됐어요? 자, 그러면 이때 한 문제 정도를 내가 글짓기 하겠다. 뭐 예를 들면 뭐 요게 나올 수도 있고 요게 나올 수도 있는데, 자, 작년 이야기를 들어서 뭐 얘를 글짓기를 했다. 됐어요? 얘는 다 같이 글짓기 한 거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안 돼요. 됐어요? 자, 근데 모두가 다 확실히 잘 쓰는 두 문제 중에서 하나가 나가리가 났다. 됐어요? 예를 들면 작년 같은 경우에는 산재. 이거 준비 안 한 사람 없어요. 누가 산재 원인하고 산재 관리 방안 이거를 준비를 안 해요. 이건 브리타인데. 아, 브리타래요. 그 미기출인데. 됐어요? 그래서 이거 두 문자까지 다 따줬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조차 안 외우고 들어가가지고 이거 제대로 못 쓰고 나온 사람들이 있었어요. 여기서 비실비실 거렸던 사람들 점수 안 나왔어요. 두 번째, 재작년에 노동조합 형태 쓰라고 했더니만 협제조 쓰고 나온 사람이 있었어요. 논점 이탈이죠? 아예 이거는 그냥, 아예 그냥 점수를 최저점 주거나 아예 점수를 안 주는 것 같더라고요. 됐어요? 이렇게 돼버리면 이제 어떻게 되는 거다? 내가 한 문제 정도 다 같이 부리타 맞는다? 그래서 이 문제를 제대로 못 써서 글 찍겠다? 이거는 당락의 좌우를 그렇게 안 한다고요. 근데 셋 중에서 기본 문제 같은 거. 내가 괜히 아, 산재가 나오겠어? 빼고 가고, 아, 노사관계가 왜 나와? 유지관리 여러분 대부분 빼고 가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틀린 거 쓰고 나왔다, 잘못 쓰고 나왔다, 부실하게 쓰고 나왔다, 기본을. 그럼 여기서는 다 대번 뭐예요? 티 나요, 점수가. 50대 초. 특히 여기 노동조합 형태 쓰라고 했더니만 숍제도 쓰고 나온 사람들 다 52 막 이렇게 맞았어요. 됐어요? 그러니까 이건 불변의 진리니까 빼고 가지 마세요. 중요하고 안 중요하고는 우리가 판단하는 게 아니라 출제위원이 판단하는 거예요. 아셨죠? 그러니까 기본은 반드시 잘 정리할 것. 기본에서 무너져 버리면 점수가 잘 나온 경우는 못 봤어요. 됐나요? 자, 요거 하나 보시면 되겠고, 자, 이제 들어가 볼게요. 뭐 이제 <clears throat> 처음에는 조금 전체 내용 정리하고 그 다음에 연습문제집으로 문제풀이 들어가고 이런 형태로 좀 하거든요. 그래서 같이 좀 보도록 해요. 자, 인사관리 기본이라고 해가지고요. 가장 첫 챕터 내용을 좀 볼 건데, 우리가 전략적 인적자원관리 관련해가지고 1기 때 정리했던 내용 조금 심화해가지고 들어갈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번에 조금 잘 들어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가장 처음 저희가 인사관리의 체계라는 것을 배우죠. 인사관리의 체계라는 거 여러분 이거 어렵지 않죠? 우리가 맨날 입버릇처럼 말하는 확계보유반 그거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쵸? 근데 조금만 더 우리 상세하게 보도록 해요. 자, 일단은 인사관리라는 거는 뭐가 됩니까? 조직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이루어지는 하위 활동이에요. 하위 경영 활동이란 말이에요. 맞나요? 그래서 이 인사관리라는 인사관리라는 경영의 기능적 활동은 조직의 목표라는 것을 달성하기 위해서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이고요. 이 조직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하위 활동으로서 얘가 달성해야 되는 하위 목표는 뭐가 된다? 두 가지. 뭐가 돼요? 그렇죠? 경제적 효율성으로서 노동 능률, 그다음 두 번째는 뭐예요? 사회적 효율성으로서 구성원의 만족이라는 걸 통해서 조직의 목적 달성에 기여하는 하위 활동이 돼야 돼요. 그럼 대체 어떤 것을 통해서, 어떤 활동을 통해서 이 두 가지 목적을 달성하고 이 목적 달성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조직의 목적 달성에 기여할 거냐. 이걸 지금 따져봐야 되는 거죠. 자, 인사관리 같은 경우에는 일단 뭐 해야 됩니까? 직무라는 것 자체를 뭐 해야 돼요? 가장 잘 수행할 사람을 데리고 와야 돼요. 확보라고 하죠. 이 용어를 좀 잘 써주셔야 돼요. 해당 직무를 가장 잘 수행할 사람을 확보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예 인사관리의 관점은 어떤 관점이냐면 이런 관점이에요. 효율성을 증대시키기 위해서는 아무나 데리고 와서 가르쳐서 이 직무를 맡기는 것보다 아예 아싸리 이 직무를 가장 잘 수행할 재능을 갖고 있는 애들, 능력 갖고 있는 애들, 지식 갖고 있는 애들을 정말 잘 찾아서 데리고 오는 것이야말로 효율성을 극대화시키기 위한 스타트, 시작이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됐어요? 그래서 직무라는 것이 반드시 전제로 깔려야 되는 거고, 이렇게 확보한 인력에 대한 뭐가 들어갑니까? 개발활동. 이 개발은 왜 이루어지는 거예요? 얘 좋으라고 하는 거예요? 종업원 좋으라고 하는 거예요? 뭐 위해서 하는 거예요? 해당 직무를 가장 잘 수행하게 만들기 위한 개발활동 들어가는 거죠. 그 다음에 뭐예요? 이 직무 수행 결과 또는 이 직무 수행 과정에서 나타난 행위, 아니면 얘가 보유하고 있는 특성과 특성 등을 기준으로 보상이라는 걸 하고, 마지막 또 뭐 어떻게 해요? 이 직무를 잘 수행하게 만들기 위한, 즉 직무 수행을 위해서 요구되는 능력이나 지식, 사기를 유지시키는 유지활동. 됐어요? 이렇게 가는 거예요. 마지막 어떻게 되는 거죠? 해당 직무와 관련하여서 이제 방출활동, 이 직무를 맡을 사람과 근로관계를 단절시키는 마지막 방출활동까지 이루어지는 게 인사관리 기능적 활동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확계보유방 모르는 사람 아무도 없고, 이 확계보유방이 직무를 베이스로 돌아가야 된다는 것을 약간 놓치시는 분들은 몇몇 있긴 해요. 됐어요? 자, 이렇게 해서 가시고, 인사관리 같은 경우에는 그러므로 직무와 관련된 관리활동, 직무 분석, 직무평가, 직무 설계. 맞아요? 그 다음에 이 직무에 대한 이해가 끝나고 나면 이 직무를 가장 잘 수행할 사람에 대한 뭐가 일어나냐요? 나나요? 모집 선발. 그 다음에 이 사람들에 대한 평가 결과를 토대로 한 개발. 맞아요? 평가 결과를 토대로 한 뭐예요? 보상. 맞죠? 그리고 유지활동으로 뭐 들어가요? motivation 관리, 사기 유지. 그쵸? 그 다음에 뭐예요? 산업안전관리. 세 번째로는 뭐 들어가요? 산업안전관리, 그 다음에 노사관계관리. 이렇게 세 가지가 여기 들어가고, 마지막 방출 활동으로는 저희가 이제 자발적 이직과 비자발적 이직으로 나누어서 크게 검토를 하게 돼요. 이런 큰 그림을 모르시는 분들은 아마 없을 거예요. 이렇게 정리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하나 미리 말씀을 드리면 4주차가 끝나면 제가 한 장짜리 표를 드려요. 자, 이 표는 뭐냐? 자, 이렇게 나눠 있는데요. 그쵸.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 표인데 첫 번째 여기에는 기능활동 뭐가 있느냐? 그러면 하위 기능활동 또 뭐가 있는지, 서론은 어떤 걸 쓸 수 있는지, 구체적 기법 뭐 있는지 이렇게 정리가 돼 있는 표예요. 4주차가 끝나고 나면 평가까지 하고 난 다음이에요. 아니 3주차죠. 4주차째 들어가는 날은 이제 평가까지 끝나고 난 다음인데요. 이렇게 놓고 제가 일단 첫 번째 확보라는 활동에서는 하위 활동이 세 가지가 있죠. 뭐가 있어요? 미래 특정 시점에 어떠한 자격 요건을 가진 구성원이 얼마큼 필요한지에 대한 예측이 필요하죠. 이거 뭐라 그래요? 우리가 수요와 공급 예측이죠. 두 번째 하위 활동은 뭐예요? 그러면 그 미래 특정 시점에 대비하기 위해서 내부 또는 외부 모집이라는 걸 하고 이 모집을 통해서 모은 사람들 중에서 가장 이 직무에 적합한 사람을 뭐해요? 선발하죠. 하위 활동 3개 나눠놓고. 됐어요? 각각 하위 활동에서 문제가 나왔을 경우에 어떤 서론을 쓸 수 있는지 서론 준비를 해드릴 거예요. 그 서론은 그냥 단순히 확보의 개념, 확보의 중요성 이거 말고 세 문제 중에서 여러분 세 문제가 있어요. 그러면 세 문제의 모든 서론을 다 환경 이슈만 아울러가지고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셋 중에 하나는 서론이 좀 달라져야 돼요. 됐어요? 전략적으로 그렇게 갈 거예요. 세 문제의 서론을 다, 세 문제의 서론을 다 정보통신 기술의 발전과 무슨 뭐죠? 또 국가 간의 경계를 뛰어넘는 뭐 기업의 활동 범위가 넓어짐에 따라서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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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로 모든 서론을 다 쓸 수 없어요. 시간상. 그렇죠? 그래서 세 문제 중에서 한 문제 정도, 특히 50점짜리 문제 같은 경우에는 서론에 어떤 내용이 반영될 거냐면 환경 이슈를 반영시켜 드릴 거예요. 됐어요? 근데 이거를 제가 자체적으로 꼭 이거 반영하세요, 반영하세요라고 해봤더니만